안녕하세요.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어머, 선생님 책상에 막 먼지가 막 기관지에 안 좋잖아요, 그쵸? 전 그냥 선생님 건강이 걱정돼서.
제 건강은 제가 챙기겠습니다.
그러셔야죠. <laughs> 어떻게 뭐 식사는 잘 챙겨 드시고 계세요? 제가 고기라도 사드릴까요? 고기에 소주 한 잔. 아, 안 맞아. 그래도 해야지. <laughs> 건조한 손에 비명이 들리지 않으세요?
네?
건조할 땐 촉촉한 술 한 잔 촥 뿌려주시면 인생이 훨씬 윤기 있어지지 않을까요?
저 습한 거 싫어합니다.
장마철 너무 싫으시겠다. 어떻게 장마철 오기 전에 같이 습기 대비책이나 세워볼까요? 곱창에 소주 한 잔.
오늘 수업 끝.
애들 말 너무 안 듣죠. 스트레스 받을 땐 족발에 소주 한 잔. 아, 너무 깨작깨작 드신다. 입맛이 없으실 땐 닭발에 소주 한 잔.